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또 제가 브롤스타즈를 켠 이유는 바로 제 또 보시면 천백구십오 점인 상태. 일단 제가 또 상자깡을 좀 하려고 두 개씩 또 모아두고 천백구십오 점, 이천 점, 아, 이천 점이네. 천이백 점에 딱 오 점만 남은 상황에서 지금 트로피를 올리려고 콜트를 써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천이백 점 만드는 걸로 목표를 하고 해보겠습니다. 솔로 showdown으로 일단 하겠고요. 자, brawler는 콜트 시작합니다. 자, 이것도 또 운이라서 또 몇 위 할지 몰라요. 하지만 적어도 트로피 오를 삼 위 정도는 해야지 이게 한 판으로 끝날 거고요. 일단 여기서 조금씩 숨어 지내면서 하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빅, 저거, 저 괴물 로봇 같은 로봇을 조금 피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 없죠? 설마? 오늘 목표는 말씀해드렸, <clears throat> 말씀드렸다시피 천이백 점을 만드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오 점 남고 이렇게. 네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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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죽도록 도와드릴게요, 제가. 안 돼요. 저 빅, 저 괴물 같은 녀석이 죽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저 괴물 같은 녀석이 저, 제가 죽어야 되기 때문에. 아, 죽으면 안 돼요. 오케이, 나이스. 도발을 한번 해주고, 사 위여도 이게 한 삼 위여야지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데, 안 돼. 안 돼요. 아, 이렇게 사 위가 되면은 이게 몇 줄지 몰라요. 삼밖에 안 주면 또 이나 더 가야 되잖아요. 자, 한 판 더 해서 반드시 천이백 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짜증나네. 아, 상자 안 먹고 숨어서 이 점을 획득하는 그런 전략으로 한번.
어디서 그 괴물 같은 녀석이 소환됐을지 몰라요, 지금. 있나? 없죠? 숨어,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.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, 숨어야 돼요. 지금 들키면 안 돼요. 제발, 한 번만 천이백 점. 제발. 자, 제발 이제 거의 이 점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생존 브롤러 다섯 명이면 이 점 충분히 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아직 모르는 것이니 대비해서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지면 안 돼요. 지면 안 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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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요. 제발, 제발. 천이백 점. 얘네들 볼 필요가 없어요. 그렇죠? 천이백 점 드디어 가나요? 드디어. 이렇게 천이백일 점으로 브롤 상자까지 깔끔하게 얻을 수 있게 천이백 점 달성 오늘 성공했고요. 다음부터 이렇게 또 재밌는 콘텐츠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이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죠. 상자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